안녕하세요. 권할머니예요. 오늘은 빨간 jelly, 파란 jelly, Tiktok jelly 한번 먹어볼게요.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오늘 빨간 jelly 한번 먹어보자. 딸기 모양 같네. 먹어보자. 뭐야? 아유, 저, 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딸기 맛은 깨무니까 옆에 톡 터지네요. 한번 봐봐요. <laughs> 딸기 맛이네. 달콤하게 한 게. 맛있다. 옆에 터지지. 이 뿌리가 요래 터져가지고 희한하게 해놨네. 빨간 딴 거 모양 한번 먹어볼까? 아유, 이상하게 생겼네. 꼬부질렁하게 바나나같이 생겼고, 이거는. 아유, 이쁘게 생겼다. 한번 먹어보자. 이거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 이것도 옆구리 터지네. <laughs> 그래도 딸기 맛이고, 맛있다. 이건 포도같이 생겼고, 올록볼록, 아이, 희한하게 생겼네. 악어 껍질같이 <laughs> 생겼고. <laughs> 올록볼록한 게, 아이고, 파란 게 희한하네. 이거 한번 봐요. <laughs> 어떻게 이거는 이렇게 돌려가 먹을까? 아이고, 안 되네. 아니, 된다. 아이고야, 희한하네. 아이고, 엄마야, 이거 봐요. 아유, 이것도 물이 희한하게 나오네요. <laughs> 아야. <laughs> 아유. 아, 이건 포도 맛이다.
<laughs> 맛있다. 이거 안 먹어봤네. <laughs> 아이고, 이건 또 진짜 야우 방망이 같이 생겼네. <laughs> 아이고, 옛날에 빨래 방망이 같이 생겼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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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<laughs> 마마마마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깜짝 놀랐네. 이불은 이불 안 터지고 옆구리가 터져가지고. <laughs> 아. 어머나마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오늘 또 빨간 jelly, 파란 jelly 맛있게 잘 먹었어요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리고 가세요. <laughs> 안녕.